지금 비빔밥 해 먹으려고 아침에 생채소 비빔밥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이거는 지금 공심채예요. 공심채는 살짝 볶아야 돼요. 볶아서 먹고, 요거는 지금 오늘 요거 먹으려고 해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곰보배추, 배암차즈기라고 하는 곰보배추예요. 이게 지금 가을에 새로 올라온 거. 그리고 요거는 파드등나물 밭에 있는 거. 요거는 깻잎 하나 따왔어요. 그리고 요거 지금 보리뱅이가 지금 새로 또 가을에 또 이렇게 올라와요. 제가 보리뱅이 워낙 좋아하니까 딱 한 포기 보여서 그냥 따왔고, 공심채는. 그리고 부추 따왔어요. 이건 파드등나물하고 부추, 파드등나물, 그리고 보리뱅이, 깻잎, 여기는 곰보배추 이렇게 하고, 요거 공심채 볶아서 아침밥입니다. 오늘 여기 토마토도 많이 땄어요. 이만큼 따면 많이 딴 거예요. 가을 토마토가 연하게 잘 올라오네요.